명리학적 나의 특징을 볼 때 물론 오행의 분포나 십성의 구조 모두 다 같이 보아야 되긴 하지만 간단하게 오늘은 병오일주 그리고 정사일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병오일주 같은 경우에는요, 굉장히 화려하고 솔직한 것이 특징입니다. 잘 꾸미고 굉장히 매력이 넘치기 때문에 인기가 많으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수관성이 있다면 직업적으로 유리한 위치를 가는 게 굉장히 쉬워요. 그래서 나에게 수관성이 없다라고 해도 대운이나 세운에서 수관성이 오는 시점에는 조금 더 직업적으로 내가 원하는 위치로 갈 확률이 높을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정사일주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정사일주를 가지신 분들은 두뇌 회전 굉장히 빠르고요. 전략가적인 기질이 있기 때문에 대인관계에 있어서 좋은 포지셔닝을 차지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은근한 카리스마가 있어서 리더십을 잘 발휘하기 때문에 나의 분야에서 굉장히 뚜렷한 리더십과 카리스마를 보여줄 수 있는 특징도 있습니다. 식상이 만약에 있다면 의료업에 종사할 수도 있고요. 그러면 내과나 소화기 쪽이 좀 더 잘 맞을 수 있을 거고요. 아니면 의식주 관련한 특히 요식업도 잘 맞을 수 있습니다. 예체능 쪽에 종사를 한다면 식상이 오는 시점 혹은 식상이 잘 발달한 사람 같은 경우에 대중에게 굉장히 어필이 잘 될 수 있는 트렌드를 가져갈 수 있는 시기다. 이 부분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명리학이나 동양 철학을 잘 모르는 사람들에게 충조평판을 듣더라도 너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나의 장점을 어떻게 발휘할 것인가, 그리고 내가 어떻게 변화할 수 있는 것인가, 그 부분을 고민해 보시고 서로 긍정적으로 변화할 수 있는 사람들끼리 조금 더 좋은 시너지를 내면 충분히 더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올 수 있어요.